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계 법무사입니다. 오늘 제목은 보험금도 압류할 수 있나요? 입니다. 가끔 채무자로 보이는 분과 상담 중에 압류금지 채권이라는 것이 있다는데 이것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받곤 합니다. 즉, 보험금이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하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우리 법에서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일정한 돈에 대해 압류를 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요. 이 일정한 돈을 압류금지 채권이라고 합니다. 채권 압류란 돈을 갚을 의무가 있는 사람이 돈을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에게 돈을 갚지 못하도록 하고, 돈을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도 돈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법원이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박채권 씨는 김채무 씨에게 돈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채무 씨는 나삼자 씨로부터 받을 돈이 있습니다. 이때 박채권 씨가 김채무 씨와 나삼자 씨를 상대로 법원에 압류 및 추심명령을 신청합니다. 법원은 박채권 씨의 신청이 법에 맞으면 나삼자 씨는 김채무 씨에게 빚을 갚으면 안 되고, 김채무 씨는 나삼자 씨로부터 돈을 받으면 안 되며, 박채권 씨는 김채무 씨가 아닌 나삼자 씨로부터 돈을 받아도 된다고 결정합니다. 이 결정이 확정되면 박채권 씨는 나삼자 씨가 김채무 씨에게 갚아야 할 돈을 직접 나삼자 씨로부터 받아낼 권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보통 채권자는 압류와 추심명령 또는 압류와 전부명령을 동시에 신청하는데 그 절차나 방식에 대해서는 생략합니다. 그런데 채권자라고 해서 채무자가 다른 사람에 대해 가지고 있는 채권이면 무엇이든지 압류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압류금지 채권이라고 합니다. 압류금지 채권은 채무자가 최저한도의 생활을 하고 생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거나 특별히 국가나 공익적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을 보호하고자 법에서 정한 것입니다. 특별히 국가나 공익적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을 보호하는 금전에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 사학연금 등이 있습니다. 공직자가 아닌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받을 돈에 대해 압류를 금지하는 압류금지 채권은 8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오늘은 주제가 보험금도 압류할 수 있나요? 이므로 이에 대해서만 설명하겠습니다.
우리네 삶에서는 채무자가 빚을 안 갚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갚을 능력이 안 되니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겠지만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찾을 수 없도록 명의신탁이나 차명 등으로 돈을 빼돌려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활하는 모습이나 형편으로 볼 때 전혀 궁핍해 보이지 않고 다만 일부러 빚만 안 갚고 있는 것으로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화가 난 채권자는 전문가와 상의하여 채무자를 압박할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채무자가 자신의 생명, 신체 상해나 사고 등을 보장받기 위해 가입한 보험금을 압류하는 것입니다. 생활 여력이 부족한 사람이라도 누구든 보험 하나쯤은 들어놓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채무자가 가입한 저축성 또는 보장성 보험 모두를 압류하고 그 보험의 만기 환급금이나 중도해지 환급금을 받아 빚을 받는 것에 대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채권자인 금융기관이 보험계약자의 동의 없이 보험계약자를 대신하여 보험계약을 강제로 해지하고 보험 해약 환급금을 받아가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되자 아무리 채무자라 하더라도 자신의 생명, 신체 상해나 사고 등을 보장받고자 가입한 보장성 보험, 저축성 보험이 아닌 이 보험마저 채권자가 압류를 하여 보험 만기 환급금 또는 해지 환급금을 가져가는 것은 부당하지 않느냐는 여론이 생겼습니다. 쉽게 말해 채무자가 이 보험금이 없으면 치료비나 입원비 등을 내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고 이러한 압류 및 추심을 당한 채무자들이 원성이 높아지게 된 것입니다. 이에 국회는 생명, 상해, 질병, 사고 등을 원인으로 채무자가 지급받는 보장성 보험의 보험금, 해약환급금 및 만기환급금을 포함합니다. 이를 압류금지 채권으로 추가하는 입법을 하였습니다. 즉, 사회보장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보장성 보험계약까지 해지하여 채권을 해소한 것은 가혹하고 특히 보험계약 해지로 암 등 중병 치료 중인 사람에게 보험금으로 지급되는 병원 치료비까지 지급되지 못하게 하여 서민 생계를 위협하는 정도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한 대책인 것입니다.
이에 따라 채권자는 채무자의 저축성 보험은 압류할 수 있어도 보장성 보험은 압류할 수 없게 되었고, 이는 그동안 잘 유지되어 왔습니다. 한편 저축성 보험이 압류될 수 있다는 것이 알려진 후부터 빚을 지고 있거나 앞으로 빚을 지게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저축성 보험에 가입하기를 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보험사는 저축성 보험과 보장성 보험을 하나로 합쳐서 어느 부분이 저축성 보험이고 어느 부분이 보장성 보험인지 구분할 수 없는 상품을 개발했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나의 보험계약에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의 성격이 모두 있는 보험을 압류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에 대해 법원은 이 경우에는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한다고 판결하였습니다. 채무자를 위한 판결로서 보험사로부터 가입을 권유받을 채무자로서는 저축성 보험과 보장성 보험이 하나로 결합된 상품에 가입하여 자신의 이익을 지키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판결은 비록 악질적인 채무자라 하더라도 사회보장적 차원에서 아무래도 사회적 약자인 채무자의 최소한의 경제적 이익과 건강권을 보호하기 위한 판결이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보험금 중 저축성 보험만 압류가 가능합니다. 보장성 보험 그리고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이 결합된 보험금은 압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채무자로서는 저축보험은 가입하지는 않을 것이므로 결국은 보험 압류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것입니다. 채권자로서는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한 결과 마지막 수단으로 채무자의 보험금을 압류하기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매우 억울하고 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채권의 소멸시효는 10년이고 이 또한 연장이 가능할 뿐 아니라 채무자가 새로운 또는 다른 경제활동을 하여 수입이 생기면 그 수입에 대해 압류 및 추심이 가능할 것이고, 그래도 너무 괘씸하고 분하다면 법원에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을 하여 채무자를 이른바 신용불량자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 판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